안녕하세요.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 신중하게 생각하면서 성공적인 장기 투자의 길을 함께 동행하고 싶은 생각남 이티에프입니다. 오늘은 연휴가 끝나고 다시 일상으로 돌아간 목요일입니다. 오늘 국내장은 그동안 좋았던 미국 증시가 반영이 돼서 대부분의 종목들이 크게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기분이 더욱 좋으실 것 같은데요. 한번 관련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간밤에 마감을 한 미국의 주요 지수는 사 거래일 연속 상승하며 마감을 했는데요. 이번에는 시장의 예상을 웃도는 실적을 발표한 알파벳 구글이 시장의 반등을 이끌어냈다고 하면서 최근 미국 증시의 반등은 모두 대표적인 기술주 기업들의 호실적에 시장에서는 팡기업들이 돌아왔다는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간밤에 다우지수는 영 점 육삼 퍼센트가 상승을 했고요. S&P500 지수도 영 점 구사 퍼센트 상승하며 마무리를 했고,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 역시 영 점 오 퍼센트가 상승을 하면서 미국을 대표하는 삼 대 지수가 모두 상승을 하고 장을 마무리했습니다. 산업 전반적인 주요 분야를 살펴보면 간밤에 좋은 흐름을 보였던 분야는 간밤에 증시를 이끌었던 기술주 부분과 헬스케어, 산업재, 유틸리티, 부동산, 기초소재 부분이 좋은 흐름을 보였고요. 좋지 않은 흐름을 보였던 분야는 주기적 소비재와 부분적인 금융 부분이 좋지 않은 흐름을 보였습니다. 현재 시장의 공포지수로 불리는 변동성 지수 역시 그동안 계속해서 크게 상승을 하고 있다가 사 거래일 연속 시장이 반등을 하면서 함께 진정이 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간밤에는 진정세를 보이다가 장 막판에 급상승을 하더니 전일 종가의 기준보다는 살짝 더 위로 올라가면서 마무리를 한 모습을 볼 수가 있지만, 최근 변동성 지수가 삼십을 넘기면서 위험 수준에 도달했던 시기를 넘기면서 많이 진정된 모습도 엿볼 수가 있습니다. 우선 대표적인 우량한 기술주 기업들의 흐름을 살펴보면 오늘은 굉장히 혼잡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우선 좋은 실적을 발표한 알파벳 구글은 역시나 칠 퍼센트 이상 주가가 급등한 좋은 모습을 보였고요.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구페이스북의 메타플랫폼스가 상승의 흐름을 이어갔고, 반대로 아마존닷컴과 테슬라, 넷플릭스, 컴캐스트, 어도비, 중국 기업인 바이두와 알리바바는 모두 하락을 했고, 특히 페이팔이 좋지 못한 실적을 내보이자 곧바로 주가가 마이너스 이십사 퍼센트 폭락장을 받아버렸습니다. 이렇게 기술주 기업들은 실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고, 실적이 좋은 기업들은 회복하면서 살아나고 있지만, 그렇지 못한 기업들은 그동안 보였던 비싼 피이알의 수치를 도로 뱉어내게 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투자자들이 역시나 많이 투자하고 있는 분야인 에스앤피 오백과 나스닥 백, 반도체, 미래 자동차, 그리고 이차전지 분야까지 대표적인 투자 분야들은 오늘은 명암이 갈린 것 같습니다. 에스앤피 오백과 나스닥 백은 상승을 했고 지수가 비슷하기 때문에 대표적인 반도체 이티에프들 역시도 모두가 이 점 오 퍼센트가량 상승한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전기차 산업은 대체적으로 하락한 모습인데요. 자율주행 테마는 소폭 하락을 했고 스마트 모빌리티 역시 마이너스 이 퍼센트가량 하락을 한 모습이고 글로벌 이차전지와 관련된 이티에프들 역시 모두 하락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다음은 애완산업과 우량주, 바이오와 헬스케어, 그리고 신재생에너지 테마의 이티에프들인데요. 여기서는 미국 초대형 성장주 기업에게 투자하는 엠지케이 이티에프가 영 점 칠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미국의 헬스케어 대표 기업에게 투자하는 엑스엘브이 이티에프도 일 점 삼오 퍼센트 상승을 했지만 나머지 대부분의 대표 이티에프들은 아쉽게도 하락하고 마무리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 차 산업혁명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는 분야인 메타버스와 함께 사이버 보안, 클라우드, 인공지능을 활용한 산업 테마, 그리고 게임과 e스포츠 테마의 이티에프들은 오늘은 인공지능과 관련해서 로봇 산업에 투자하는 이티에프와 데이터 센터에 관련 이티에프가 상승을 한 모습이고요. 그리고 게임과 e스포츠 테마의 이티에프도 영 점 칠오 퍼센트가 상승한 모습이 눈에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우리 인류에게 매우 중요한 분야로 친환경으로 가기 위한 관련된 테마들과 원유 테마, 그리고 아크인베스트의 대표적인 각 분야별 혁신 테마 액티브 이티에프들인데요. ARK 이티에프들을 제외하고는 대체적으로 좋은 모습을 보인 것 같습니다. 탄소 배출권 이티에프가 오 퍼센트 가까이 상승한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친환경 테마와 관련된 부분은 우리 인류를 위해서 아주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항상 좋은 성장을 하기를 바라고 있는 분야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아쉽게도 ARK 이티에프들이 전부 큰 폭으로 다시 하락을 했는데요. 좀처럼 회복을 하는 게 쉬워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금융과 부동산, 소비재, 산업재 테마의 대표적인 이티에프들은 일부 소비재 관련 테마의 이티에프가 하락한 것 빼고는 대체적으로 주요 관련된 이티에프들이 모두 좋은 흐름을 가져간 것 같습니다. 오늘 국내장의 주요 이티에프들은 연휴 동안 좋았던 미국 증시의 영향을 받아서 못 올라가고 있었던 주가가 일제히 반영돼서 큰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마 많은 분들이 연휴도 즐겁게 보냈겠지만 오늘만큼은 좋은 주가의 흐름에 더 기분 좋은 하루가 되실 것 같습니다. 현재 국내 시장의 흐름도 좋은 출발을 했습니다. 코스피 지수와 코스닥 지수는 장 초반 이 퍼센트가 넘게 반등을 하며 좋은 시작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현재 코스피는 외국인들이 순매수를 하며 시장을 이끌어가고 있고, 반대로 코스닥은 개인들이 순매수를 하며 시장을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장이 마감이 될 때까지 국내 증시도 좋은 흐름을 유지하다가 마무리를 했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그리고 원달러 환율은 여전히 천이백 원을 돌파한 상태로 높은 가격을 유지하고 있고요. 현재 천이백오 원에 거래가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럼 주요 시장의 이슈들을 살펴보면 현재 시장에서는 빅테크 기업들이 증시의 추가적인 하락을 막아주고 있다면서 좋은 평가를 내리고 있는 모습을 쉽게 볼 수가 있습니다. 현재 마이크로소프트와 애플, 테슬라, 알파벳, 구글 등 대형 빅테크 기업들이 좋은 실적을 발표하면서 이런 빅테크 기업들은 금리가 상승하더라도 여전히 좋은 성과를 보여줄 수 있다고 평가를 하고 있고요. 예전에는 이런 빅테크 기업들이 리스크가 높은 혁신주였지만 지금은 다른 시장의 어떤 기업들보다도 빠르게 회복하는 주식이 됐다면서 매우 긍정적인 평가를 하고 있는 모습 또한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미국 팡플러스 이티에프나 미국 테크 탑텐 이티에프와 같은 대형 빅테크 기업에게 투자하는 투자자들은 언제나 마음 편히 투자를 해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인데요. 예전에는 이런 대형 빅테크 기업들은 안전은 하지만 수익률은 다소 낮다는 평가도 있기는 했지만 이제는 기업들도 부익부 빈익빈의 격차가 점점 더 커질 것이라고 판단을 하는데, 안전한데도 좋은 수익률까지 바라볼 수가 있는 아주 좋은 투자 종목 중에 하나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장의 불안 요소는 여전히 여러 가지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변동성은 계속해서 크게 유지가 될 것이라고 전망이 되는 만큼 끝까지 방심하지 않는 투자 생활을 이어나가야 할 것 같고요. 최근 최대 리스크로 떠오르고 있는 날이 갈수록 심해지고 있는 전쟁에 대한 리스크 또한 좋은 방향으로 마무리가 되면 좋겠다는 바람도 가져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빅테크 기업들이라고 해서 안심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좋은 실적을 보인 기업들은 살아나고 있지만 그렇지 않은 기업들은 넷플릭스나 페이팔과 같이 주가가 하루 만에 수십 퍼센트가 급락하는 것도 비일비재한데요. 현재 구 페이스북인 메타 플랫폼스도 위험한 것 같습니다. 퀄컴은 좋은 실적을 보였는데도 불구하고 메타 쇼크의 영향으로 주가가 하락세를 보이고 있기도 하고요. 다만 시장은 사 일에 발표할 아마존닷컴의 실적을 기대하고 있는데, 아마존닷컴이 현재 다양한 악재로 인해서 쉽지 않은 상황에서도 시장의 예상보다 좋은 실적을 보여만 준다면 다시 한번 시장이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을 거라고 기대를 하는 것 같습니다. 반대로 이야기하면 아마존닷컴의 실적이 좋지 않을 경우에는 언제든지 시장이 다시 부정적으로 변해서 하락할 가능성 또한 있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시장에서는 최근 아주 힘든 시기를 겪고 있는 ARK 이티에프에 대해서 우리 투자자들이 생각해볼 네 가지 교훈을 전해주고 있었는데요. 첫 번째로는 펀드는 매년 좋은 수익을 낼 가능성은 매우 낮고 실제로도 S&P500 지수를 웃도는 성적을 내는 펀드들은 극히 드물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단기간에 높은 상승을 보인 펀드는 오히려 큰 변동성에 주의를 해야 한다는 조언이 있었고요. 두 번째는 모멘텀만을 쫓는 것도 위험하다고 하는데 그 이유는 투자자들은 이미 주가가 크게 상승을 하고 나서 뒤늦게 진입을 하고 손실이 많이 발생한 다음에는 빠져나가려고 하는 경향이 많기 때문에 그런 투자자들의 성향을 지적하고 있는 모습도 볼 수가 있었고요. 세 번째는 달라 보이기는 하지만 비슷한 주식을 보유한 경우가 많다는 점을 지적했는데요. 실제로 ARK 이티에프들은 다른 이티에프지만 보유 종목이 절반 가까이 중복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투자자들이 다른 이티에프이기 때문에 분산 투자를 했다고 생각을 하고는 있지만 실제로는 중복된 종목들이 많아서 분산 투자의 효과가 크지 않다는 점을 지적하고 있었고요. 마지막 네 번째 교훈은 이번을 기회로 투자자들 스스로가 리스크를 얼마나 감내할 수가 있는지 측정해봐야 한다는 조언을 하고 있었습니다. 투자자들은 이런 고위험 상품인 액티브 이티에프를 투자를 하려면 매니저들이 이렇게 빠르게 성장하는 산업에서 승자를 선택할 수 있다고 믿어야 한다고 하고 인내심과 재정적 유연성을 가져야 한다면서 특히 이런 고위험 투자 종목으로 포트폴리오를 대부분 채우기보다는 다양성을 위해 일부 비중만 가져가야 한다고 조언을 하는 모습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런 부분은 레버리지 종목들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든 언제나 high risk high return이지 하면서 위험하게 투자를 하는 것보다는 하고 싶다면 적절하게 일정 비중만 가져가는 것이 좋다고 여겨지고요. 항상 너무 성급하게 투자도 하지 말고 우리들은 오랜 기간 동안 장기 투자를 하면서 복리 효과를 활용하며 자산을 불려나가는 것이 좋기 때문에 언제나 자신이 세운 투자에 대한 가치관을 철저하게 지켜가면서 좋은 투자를 이어나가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오늘은 아쉽게도 길었던 연휴가 끝나고 모두가 본인의 위치로 돌아가서 힘찬 하루를 보내고 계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오늘과 내일만이라면 다시 재정비를 할 수 있는 주말이 찾아오기 때문에 조금 더 힘을 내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이번에 준비한 내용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항상 준비한 내용들이 여러분들과 함께 투자하는 데 있어서 많은 참고가 될 수 있는 그런 좋은 영상이 되기를 바라고 있고요. 심리적으로도 그리고 좋은 정보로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